어, 그럼 이거는 얼마 받아요?
이쁘게 말랐네.
예, 예, 예. 근데 뭔 고, 고문에는 저래 많이, 저렇게 많이 심나?
그 집도 그거 하나만 해.
저 집은 저 고추로,
이발 다 짓죠. 뭐, 이게 뭐예요? 올해는 팥이? 예.
이게 가물어서 그래요?
그럼 가물어 그렇죠. 비가 가면 뭐.
아니, 이게 이러다가 그 옛날에 보니, 그 전에 보니까 어른들 말씀이 날이 이러면 벼, 벼락비가 또 오는 수가 있대요.
예, 저 때도 그래 비가 막 갑자기 와가지고.
아니, 큰 물이 나간다 그러더라니, 잘못하면.
또 토요일, 오일날 육일날 비 온다는데 와야 완질이지.
아니야, 지금 비는 무섭지 않고, 이제 태풍 올 때, 예, 예, 그때 잘못하면 큰 물 나간다니.
추석 때. 태풍 추석 때.
그 옛날 어른들 말씀이 물이 제길 찾아간다 그러거든. 언젠가는 그 물, 물이 제길 찾아간대요. 언젠가는. 그럼 저 집도 이 집도 고추 택배로 보내주나?
예.
보내줘요?
예.
아, 이 집은 꽤 많이 심었네.
이거 쓰면 이거 조금 해가지고 약도 많이 안 치고 그래가지고 택배를 많이 하죠.
이거는, 그거는 무슨 고추래요?
이거, 이거는 위에 거는 청양.
그 밑에 벌써 익었네.
한번 한번 땄는데요.
한물 땄어요?
예.
말려놨나?
예.
그 말린 거 좀 볼 수 있나? 저 집은 아직 자고 있겠지.
뭐 사요, 밭에도.
뭐, 뭐 빨갛게 익었잖아요.
요거도 강들이 있잖아, 막.
이게 청양이라고요?
이, 예, 요거는 청양이고.
야, 김장할 때 이거 너무 맛있겠네.
예, 요거는 청양이고. 엄청 많이, 근데 뜨거워서 오래 안 달렸어.
야가 안 쳐갖고, 많이 안 달렸다고요?
뜨거워서 많이 안 달리죠. 예, 가물어가지고.
그럼 지금부터 계속 따게 되잖아요.
그럼 요거는 청양 아닌 거 그냥 일반 꽃이 먹는 거.
계속. 어디?
요건 굵잖아.
아, 이건 좀 굵다.
또 하나 익는다. 아, 이건 굵은 꽃이. 안 그러면 비 왔으면 하면 엄청 컸지.
밑에 익은 게 있어.
<laughs> 한 번 땄는데.
한물 땄어요?
예.
저 가서 말려난 거 좀 봐야 되겠다.
말려난 거.
그, 아, 요즘 날 누가 묻더라고.
응.
말려난 거 산다고.
응.
여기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제가 알잖아요. 직접 농사 진 거를.
그렇지.
그 찍어 올리면 전화 오는 수가 있어.
요건 들게.
들게요? 들게 뭐 먹을, 먹으려고 좀 심지 뭐.
우리는 이거 심, 파 심어가지고 사 먹어요. 새가 다 먹어서 안. 이거 나중에 심은 게 이렇게 이래.
어떤 집은 호박도 심는데. 호박, 이 사이에다가 호박도 심더라.
그건 왜 심어?
아, 저분이 고모님이세요?
예, 심어.
어.
다른 집, 이 집 그래도 많이 컸네.
아니, 근데 이 깨를 왜 심었, 아, 기름 짜 먹으려고.
음, 야, 땅이라고 쌤 바닥 같아.
아, 강냉이, 강냉이를 따먹고 깨를 심었구나.
예. 그 두 그루.
어,
사장님이 우리 저기 시장에 촬영 오셨는데 고추 말린 거 팔아먹었어? 고추 말린 거? 그거 좀 촬영하면은 그 혹시 택배 붙여달라면 붙여줄 수 있나고 좀 찍어간다고. 어.
구경, 구경, 안녕하세요. 구경 좀 할 수 있습니까?
하지요. 고추 다.
아, 아, 저기 뭐, 다만, 저기 양배추 아니에요. 야, 야, 양배추 벌써 따 먹었네. 안, 안 따먹.
거의 그냥 들었어요, 속에.
이거 좀 봐, 사장님. 이제 이거 따야 되는데 저거 못 따잖아.
연어 많이 달렸다.
이건 안 땄잖아. 이거 봐.
어, 이거 지금 따야 돼요?
예, 따가지고 이제 말리고.
사람 사서 따야지, 이거 뭐, 뭐.
그럼요. 더워서 못 딸 수 있어요.
아이, 사람, 이제는 사, 어쩔 수 없어 사야 돼. 예.
한 달 속에 더운데 할 사람이 있겠어요?
옛날처럼 품앗이를 안 하잖아.
예, 그리고 외국 사람 아니면 농사 못 지어요.
야, 진짜 외, 외국 사람, 아, 저, 저 안반데기 저쪽에 배추 일할 때 보면 막 몇십 명 돼. 하루에 외국 사람이 몇십 명이 와 이래.
그 사람들은 그래도 아주 젊은이 하는데 이제 농촌에는 다 나이가 많아가지고 힘들어 못.
농촌에 뭐 경로당 가면 있지. 이, 이거, 이건 뭐야? 이게, 이게 새 쫓는 거래, 새, 새.
어, 그래. 아이, 이, 이걸 소리 지른다.
새, 새, 새 쫓는, 깨워, 깨워. 깨가 벌써 이렇게 컸잖아.
어, 이거는 꽤 있어고 따먹는 거야?
이거 따먹는 거 주문이 어디 뭐
우리는 그 몇 포기 사다 심었더니 오빠가 제초 줘가지고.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고추 따세요?
아니 진짜.
뭐, 아니, 촬영 오셨어. 우리 집에 내가 맨날 오일장 가고 이러니까 농산물 파는 거 촬영 오셨어.
<laughs>
어, 한번 치고 따게. 사, 알아? 사장님?
아, 처음 뵀습니다. 사진 찍어 촬영하러 왔습니다. 촬영하러. 꽃, 고추 구경하러 왔습니다. 야, 임마, 왜 그래? 야.
밖에 있는 거.
아이고, 꼼꼼한데, 밖, 바깥에서 좀 봅시다. 바, 야, 야, 무거워서 못 들고 나오지.
여기 다요?
여기 다죠?
이게 다라고요?
한번 땄으니까.
아, 아, 그, 그 이게 첫물고추네.
예. 아, 예쁘다.
예.
한 개씩 두 개씩 딴 거네.
이게 청양이래요?
아니, 아니. 일반 고추. 아까 그거 반 거.
이게 태양초래요?
예.
그럼요.
아, 태양초 색깔이 이렇구나.
근데 구워가지고 저기 차장만은 안 열어놓고 말씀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끝 꼭지가 네, 고추 냄새 나죠.
음, 냄새가 확 난다.
이렇게.
이게요, 선생님, 이거 사, 손님들이 몰라 그렇지. 이 태양 소나 열면은 냄새가 향이 틀려.
예.
고추
틀려, 이거.
예, 예.
냄새 나죠.
제천 시장에 그전에 우리 농사 맞이서 갖다 놔도 우리 고추는 냄새가 틀린다.
아, 예, 예. 그러면은 이게 지금 찬물 딴 건데 앞으로 딸 게 얼마나 돼요? 꽤 돼요?
맞죠?
어, 그럼 이거는 얼마 받아요?
이쁘게 말랐네. 지금?
얼마 받아요? 모르겠어요. 저 장사는.
아니, 몰라. 일단 제가 이 아주머니 전화번호를 올려놓을 테니까 전화가 오면 아주머니가 말씀해
네.
예.
드려.
아이, 우리 꼬문을 이렇게 다 저게 태양처럼 만들.
예.
지금 날이 아침에 이렇게 낮에가 좀 참 이뻐.
아, 제가 정선장에 촬영하러 많이 댕겨갖고 사람들이 저를 많이 알거든.
예.
그래갖고 제가 영상 올리면 사람들이 전화를 막 해요.
예.
산다고.
예, 예.
그러니까 아주머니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이건 뭐 여기서 직접 뭐 농사 진, 진 거고, 이 첫물 딴 거래.
예.
그래, 선물 땄어요.
월요일 날 비 온대. 월요일 날 따져. 월요일 날.
아니, 첫물 딴 게 더, 더 제일 좋다 그러잖아요.
응, 월요일 날. 야,
아니래, 두물,
두물.
두,
화요일 날 비 잡혔어.
두물, 예?
화요일날,
월요일 날 따자.
아니, 아니, 두물째가 제일 좋아요?
화요일날 수요일날 비와. 예.
예, 두물, 샘물.
그럼 두,
월요일, 월요일.
예.
선물은,
아,
월요일에 뭐, 사일날이야?
선물은,
예.
사일날?
화요일 날 비가 잡혔단 말이야.
어, 사일날.
이, 어, 어, 맞아.
사일날.
가야 응, 가.
이틀 비와. 아니, 비 와야 돼.
비가 뭐 올지 안 올지 봐야 알지 뭐.
아니.
어, 이 집도 호박 있네.
예.
<laughs>
와, 이 집도 호박 있어, 호박. 여기 뭐, 뭐, 머루가 달렸다. 이게 머루 맞죠?
예. 별거 다 있죠.
머루요, 머루. 이야, 이 머루도 팔아요, 가을에?
아, 이 먹을 거도 빼꼼빼 없어.
이게 산머루래요?
그 산마루 좀 쓰지요.
산머루가 맛있어. 계란종은 맛이 없더라. 머루가 왜 큰 머루 큰 거 달리는 거 있잖아요. 그건 맛이 없더라.
호박 따가지고 장길에 먹어.
아마 대추도 컸다, 야.
그치.
여기가 정선이 대추가 유명해요.
이거 저거 이거 사과대추 큰 거 그래.
저기 가을에 대추가 익으면 제가 영상 찍을 테니까
그 이빨이 뭐 따가 그러니까 옥사 십상 났대고 두들기 돋아가지고.
대추 사실 분은 여 사시면 돼. 이 동, 저게 지금 새 찢는, 새 쫓는 소리예요. 옙 하는 게.
가지고 장그래.
그래.
어머야, 이 집에도 농사 짓고 대, 뭐 호박이 있는데 뭐 호박.
우리 미처 못 따먹거든요.
<laughs>
아니, 그때 가방에 넣어가지고 가요.
<laughs> 미처 못 먹거든요.
응.
이, 이게 뭐지?
까칠 복상.
아들 복사?
예.
이거 효소, 효, 효소 안 담갔어요, 효소?
옛날에 복상 있자. 그 맛있어. 호수 담는 거는 아니고 조금 더 좋은 거지, 질.
이건 그냥 먹는 거예요, 그럼?
예. 해서 담아도 되지, 지금.
엄청 많이 달렸다. 야, 근데 아침을 내가 어디 가서 얻어먹지?
아침에요?
어.
우리 집에 가서 어떨 거예요?
된장찌개 저 좋아하는데.
<laughs> 어.
고추 넣고 호박 넣고. 아, 이 밥을 달라는 것보다 더하네, 그죠?
아니, 밥을 해야지.
완전 도둑 심보잖아, 제가.
밥을 해야지, 그럼.
야, 아니, 원래 아침 밥 해요.
응.
<laughs> 밥은 제가 할게. 저 밥 잘해. <laughs>
화요일날, 오, 오, 오일 육일 비 온다 하긴 했어.
글쎄, 모르지. 근데 고추가 난 첫물 딴 게 제일 맛있냐, 두물이 제일 맛있다고요?
아니요. 올해는 가물어서 안 돼. 두물째가 색깔이 되게 이뻐. 저기 첫물이겠지.
아, 이 밭에 이게 다 고추니까 땀은 꽤 많겠네.
두물, 세물 하면 엄청 이뻐요. <laughs> 많지요. 이 할아버지도 다 택배하셔.
아, 택배 보내준다고요?
예.
오.
옷이 이쁘게 말려. 이렇게 하우스다가 우리 동네는 이렇게 기계 안 넣고 이렇게 하우스 저렇게 차당만 씌우고 저렇게 며칠 쓸고 가지고 거기서 다 말려 나오잖아.
예. 예. 그럼 더 맛있대, 그렇게 말리는 게.
예, 기계도 안 돌리잖아.
기계단, 이거 호두잖아, 호두.
예.
호두가 주먹만 해. 어.
가을에 호두도 사실려면 누가 택배해.
아, 제가 와서 찍어 올려드릴게.
예, 많아.
아, 사, 사, 사. 예.
그래가지고 고추를 여기는 다 이제 하우스에다가 양금 만들자.
예. 예. 저는 와서 이렇게 직접 확인하고, 또 제가 아는 분들 와서 찍으니까 사람들이 믿고 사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뭐 팔아먹을 게 별로 있어, 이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말렸잖아요.
<laughs>
이런 데다가.
아, 근데 바, 바깥에는 일하러 나간 사이에 비 쏟아지고 이러면,
그래. 에이, 바깥엔 다 아, 뭐 썩어서 안 돼.
예, 바깥에 못 늘어나, 이제는. 옛날에는 비닐과 이게 하우스가 없었으니까, 그냥 뭐, 그냥 뭐 지붕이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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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예. 그리고 옛날에는 뭐 조금 하니까 뭐.
이제는 뭐 집에 애들이 커서 다 나가 있어서 저, 뭐 호박 또 갖고 왔어요.
그밖에 안 크게 요런, 우리는 요런 게 어디 따 저기 따놨 또 땡겨 가지고.
어제 아침에 땄는데.
야, 근데 어또 고, 고물한 거 어떻게 이웃에 사나? 야, 참 희한하네. <laughs> 아, 근데 저 기와집은 뭐, 뭐
그는 최씨들 제실.
아, 저, 저 사람 사는 집이 아니고요.
예.
자, 잘.
저 아주 최씨들 문중, 문중 제실이야.
아, 원래 최씨들이 좀 빵빵해.
<laughs>
<laughs> 빵빵해. 예, 제가 이따 영상 올릴 테니까요. 예, 고추, 저거 누가, 저거는 영상 보면 바로 산다고 바로 전화 올 거죠. 아, 요새는요, 집에서는 농사 지어갖고 저 직접 따서 저 태양초 저래 말린 게 드물어요.
피, 그, 아이, 고춧가루 이쁘지.
아니, 그 김장해놓으면 맛이 틀리대, 맛이.
향이 틀려, 향이. 아마 색깔이가, 뭐 이래 옷 같은 데는 벼룩박이 탁 튀면 지질 않아, 피 같은 거.
예, 향.
저 새 봐, 저, 저, 저 새 때문에 농사도 못 짓는데.
음, 아, 어디세요?
저 새들이 저 수수 먹으려고 저러네.
아니, 새가 수수도 먹어요?
아이고. 요렇게 물건물 생길 때는 저기 먹고, 또 크면은 큰 새.
예. 예.
마르면은 그게 먹죠, 새 봐, 저.
야, 인계 가니까, 인계 저쪽에 가니까 수수 엄청나게 심더라. 그건 수매를 한대, 수매.
예. 우리도 저쪽에 한 천, 이천 평 거의 심었어요.
농협에서 수매를 하는지.
요, 요, 요걸 째 가져가시면 되겠다.
이천 평요?
어, 우리 멀어, 저쪽 가서 한참.
아, 다음에 가 보면 되지 뭐. 수수가 좀 익었을 때 이뻐.
예, 그때 한번 오셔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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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수수 요런 식으로 심었는데 키 큰 거.
이게 수수떡 해먹는 수수입니까?
그리고 내가 울장에 많이 팔잖아, 사장님.
아, 오일 장에서도 판다고요?
예.
이 아주머니가 심은 수수.
이게 수수가 키가 이렇게 돌아서 엉킨들이 작은 거는 찾지 않고 이 키 큰 게 맛있어.
예.
내 키 위에 올라간 거 이런 게 찾아.
아이, 수수가 키가 커야 맛있다고요?
예, 요, 요, 키가 요만한 게 있는데 그건 안 찾아. 그래서 우리는 내가 소매를 하기 때문에 요런 거 키 큰 걸 하죠.
그 수수 농사를 재도 수수떡은 잘 안 해잡수지.
수수는 키 뭐 먹을 사람이 있어. 야, 이제 수수가 꽃눈이 이래 이런데 이럴 적에 비가 오지 말고 좀 해가 나, 저 비, 좀 비가 좀 오고 해가 나야 돼.
예.
이제 꽃 여기 이제 달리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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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 열매를 잘 맺어야지.
어디?
요거, 요거.
아, 여기 지금 노구 받아갖고 이제, 예, 예.
예, 노구가 잘 받아야지 수수가 잘 되는데 벌 봐.
꽃, 꽃에, 벌들이 수수꽃에요.
와, 예,
화분 빨아, 화분 달아가려고.
예.
이건 토종벌인데?
토종벌이네.
요새 토종꿀 키우는 데가 있나?
그 토종벌이 맞지? 양봉이 아니지?
아니, 저, 제가 벌을 알아요. 보니까 토종벌이야.
어디서 완전히 그래?
여기 어디 뭐 벌 키우는 집이 있겠지, 뭐.
요거는 지, 요거는 조.
조이.
예, 조이. 조 한번 이상 나오네.
그뭐 오뎅처럼 방맹처럼 생긴 거.
어, 요, 조이. 요.
그, 이거는 어떻게 해서 먹는 거예요?
이것도 수수처럼 떼가지고 밥에 넣는 건 맛있죠. 노란 게.
수수떡이 더 맛있어.
요건 지장.
아, 옛날에 제가 절에 있을 때 그 아줌마들이, 보살님들이 떡을 해왔는데 노란 떡인데, 야, 엄청 맛있대.
예.
그게 뭔지 몰라.
그, 그게.
기온은 삼십삼 도입니다. 더위에 유의하세요.